안녕하세요. 새내기할배입니다. 오늘은 아주 좋은 외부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맨발 걷기와 당뇨병 치료에 관심을 갖고 이것저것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 공부에 가장 큰 도움이 되는 채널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다이어트 과학자 최겸이라는 곳입니다. 이 채널의 주제는 말 그대로 다이어트인데 실질적이고 핵심적인 주제는 인슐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가장 큰 관심을 갖고 공부하는 주제도 인슐린입니다. 이 채널에 최근 아주 반가운 영상이 하나 올라왔는데 그것은 연세대학교 전용관 교수와의 인터뷰 영상입니다. 그 영상 중 하나에서 맨발 걷기를 작은 주제로 다루었는데 맨발 걷기와 뇌 기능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아 이 부분을 발췌해서 올립니다. 전체 내용이 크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지만 은연중에 어려운 단어들이 툭툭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용어들 하나하나가 단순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설명하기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용어들이 아예 뭔지도 모르면 전체 내용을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간단한 용어 설명을 따로 첨부했습니다. 먼저 본 영상을 보여드리고 나서 용어 설명과 간단한 요약본 영상을 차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어 설명과 요약 내용을 보시고 다시 한번 메인 영상을 보시면 훨씬 깊은 이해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또 한 가지 더 제가 오늘 준비하면서 하고 싶던 질문이 있는데요. 최근 1년 사이에 우리나라에서 맨발 걷기 열풍이 확실히 눈에 띄게 보입니다. 요즘엔 지자체에서도 많이 황토길을 만들고 공원에 가보면 이제 맨발로 걸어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또는 제주도에 여행을 가도 바닷가에 보면 맨발로 걸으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교수님께서는 맨발 걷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상당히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를 잘 한다면. 근데 이제 맨발 걷기의 그런 효과를 얘기할 때 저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뇌 기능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특히 뇌에, 그러니까 insula라는 곳이 있어요.
네.
네, insula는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전전두엽과 편도체 사이에 연계해 줄 수 있는 그 위치도 그 중간쯤에 있는 그런 뇌 부위인데, insula의 기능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가장 큰 기능은 우리 몸에서 오는 신호들을 거기서 다 총 집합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나오는 신호라고 얘기하면 interoception, 내 내부 감각이라든가 Proprioception 해서 내가 예를 들면은 이게 서서 한 발로 서기 위해서 내 균형을 잡기 위해서 내 몸에 어디 있는지를 내가 빨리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균형을 잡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내 몸에서 올라오는 모든 신호들은 결국에 insula에 집결이 돼서 얘가 그거를 해석을 전전두엽과 편도체와 그 서로를 교류하면서 이걸 종합적인 해석을 하는 게 insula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맨발 걷기를 한다면 저는 그냥 걸을 때는 내 발이 어딜 닿는지 인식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맨발 걷기를 하는 순간 막 따갑고 막 아프고 이건 시원한데? 이건 지압이 되는 것 같은데? 발가락이 뭐 돌이 걸렸는데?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인지한다라는 거는 기존에 우리가 신발을 신고 걸을 때와는 달리 각각의 그 감각이 다 뇌에서 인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길을, 아니면 오솔길을 처음에는 막 산길을 갈 때는 막 이렇게 낫으로 막 치고 다녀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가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10명이 가고 100명이 가게 되면 길이 만들어지듯이 이쪽에 길이 만들어지는 것 같은 그런, 저는 그렇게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insula에서 그거를 하는 순간 insula의 기능 중에 하나는 면역 기능 조절하는 게 있고요. 스트레스 반응이 있어요. 똑같은 스트레스를 받는데 어떨 땐 짜증이 날 수 있고 어떨 때는 그냥 뭐 스트레스 받았네 이렇게 느낄 때가 있는데, 이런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이라든가 이것이 정신적인 것만이 아니라 몸이 느끼는 반응일 수도 있고요. 또 여기서 하는 게 감정 조절이에요. 이 감정 조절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감정 조절을 되게 하고 안 되고 하게 하는 게 이게 insula의 매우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고, 그러니까 전전두엽과 이거를 조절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런 decision making, 어떤 결정, 의사 결정한다든가 이런 거에도 어떤 영향을 주는 게 insula다 보니까 이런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insula의 기능이 활성이 되어지고 얘가 흔히 얘기하는 activation이 더 잘 되어지면서 갑자기 예전에 느끼지 못했던 감정 조절 능력이 생긴다던가 이렇게 되어지는 것들이, 또는 잠을 잘 잔다던가 면역 기능이 개선되어진다던가 이런 것들이 insula를 통해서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꼭 맨발 걷기만이 아니라 insula를 자극하려면 균형 잡는 동작들은 다 insula가 자극이 돼요. 그래서 한 발 들고 이렇게 서서 균형을 잡는 걸 한다던가 또는 이런 타이치 같은 운동이라든가 우리 흔히 얘기하는 somatic 운동이라는 것들은 대부분 내가 움직이는 그 동작 하나하나를 내가 인지하면서 하게 하니까 이게 다 결국에는 proprioception을 통해서 insula가 자극이 되어지는, 그러니까 이런 somatic 운동이 이런 감정이라든가 우울이라든가 PTSD를 극복하는 데 획기적인 효과가 있다고 이제 그런 결과들이 나오는 이유가 같은 맥락이고, 또 하나는 이 vagus nerve 해서 미주신경에서 요새 북미에서 상당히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들이 우울증 치료제로 약물을 먹어서 해결이 안 되시던 분들이 이런 미주신경을 전기로 자극을 주는 걸 했더니 이분들이 획기적으로 우울과 불안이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미주신경하고 사실은 insula하고는 거의 둘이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좋은 역할을 준다고 볼 수 있죠. 사실 근데 insula를 얘기하면 끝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장에서도 우리가 장내장축, 장내축을 얘기를 할 때 결국 마이크로바이옴, 우리가 얘네들이 결국 대사를 하면서 만드는 게 small chain fatty acid를 만들잖아요.
솔체린.
예, short chain fatty acid를 짧은 사슬 지방산을 만들게 되는데 짧은 사슬 지방산의 수용체가 미주신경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런 장의 건강하고 편안한 것들이 미주신경에 자극되고, 그러니까 이게 이 모든 것들은 결국에는 insula에서 해석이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운동과 생활 습관을 통해서 insula가 자극이 되어지고 이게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게 되면 전반적인 그런 뇌 기능이 좋아지고 특히 감정적인 거, 우울적인 거, 면역력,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 수면 이런 거에 많은 도움을 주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교수님께서 생각하시기에는 맨발 걷기가 건강상의 이점을 보이는 핵심 기전은 신경계를 기반으로 한 어떤 이런 자극들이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거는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보고 있는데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그런 기전이고 또 하나는 맨발 걷기는 결국에는 운동이거든요.
네.
네, 운동이다 보다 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관절이라든가 우리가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 오히려 자세가 조금 더 바라진다던가 또는 결국 걷는 운동 자체가 그런 고강도 운동을 하기 어려워요. 맨발 걷기는. 하지만 저중강도로 걷기 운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몸의 대사 결국은 에너지를 쓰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도 좋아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somatic exercise의 그런 효과와 conventional exercise, 일반적인 운동 효과를 두 개를 같이 할 수 있는 게 맨발 걷기 운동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해서 심폐체력을 증진시킨다, 이거는 건 아닌 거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 운동대로의 효과가 있고 그 운동을 해야 될 사람과 목적이 있을 때 그 운동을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다른 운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지금 드는 생각은 맨발걷기를 직접 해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자연스럽게 공원에 가게 되고 자연에 가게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냥 그 자체에서 오는 것도 진짜 무시할 수 없는 것 같고 성취감도 되게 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또 사실 맨발걷기 이런 길들 가보면 어르신들끼리 서로 막 이제 동호회 같이 서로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그러면 옥시토신도 여기 있을 것이고.
맞습니다. 방금 얘기하신 게 이제 맨발 걷기가 해변가에서 한다거나 또는 숲속에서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럼 또 다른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똑같은 운동이라고 하더라도 야외에서 햇빛을 받으면서 운동을 할 때는 세로토닌 분비가 올라갑니다.
음.
예, 특히 숲속에서 걷는 운동을 하게 되면 세로토닌 분비가 많이 되는데, 아시다시피 세로토닌은 멜라토닌의 precursor잖아요. 전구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게 저녁 때에 가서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수면을 잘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운동의 효과가 맨발 걷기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 비타민 D를 이제 몸에서 많이 만들게 되네요.
그럼요. 그럼요.
사실 이게 earthing을 기준으로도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여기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싱 연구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하지 않은 연구를 가지고 그것이 맞다, 그르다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earthing의 효과보다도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다른 효과가 맨발 걷기 효과의 주 원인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연구를 통해서 earthing의 효과가 없다라는 걸 확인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earthing의 효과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저희도 다 공부를 더 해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네네. 네네.
잘 보셨습니까? 내용이 굉장히 새롭죠? 그럼 간단히 이 영상에 나온 용어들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Insula는 insular cortex가 정식 명칭으로 뇌섬엽이라고 합니다. 대뇌피질 안쪽 깊숙한 곳에 있어서 겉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뇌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한자말이 재밌습니다. 섬자가 한자어가 아니라 토박이 우리말인 그냥 섬입니다. Insula의 어원은 라틴어인데 섬이라는 뜻입니다. Interoception은 내적 감각 또는 내부 감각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심박수, 호흡, 소화와 같은 신체 내부 상태를 감지하고 인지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뇌섬엽, 즉 insula가 이 내적 감각을 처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Proprioception은 고유감각 또는 자체 수용 감각이라고 번역합니다. 이것은 신체 위치, 움직임, 균형에 대한 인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눈을 감고도 손이나 발의 위치를 알 수 있는 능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유감각은 근육, 관절, 힘줄 등에 있는 수용기를 통해 얻어집니다. 때때로 proprioception을 몸의 여섯 번째 감각, the sixth sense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타이치는 태극의 중국어 발음입니다. 타이치는 중국 전통 무술에서 발전한 느리고 부드러운 동작과 호흡 조절을 결합한 운동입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유연성과 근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보통 명상과 같은 편안한 분위기에서 수행합니다. 소마틱스 운동은 신체 감각과 인식을 통해 신체와 정신의 건강을 개선하는 운동 방법입니다. 이 운동은 주로 근육의 긴장 완화, 자세 교정, 통증 관리에 중점을 둡니다. 소마틱스 운동의 핵심은 신체 움직임을 느끼고 인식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신체의 긴장을 줄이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되찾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미주신경은 뇌에서 나오는 10번째 뇌신경으로 심장, 폐, 소화기관과 같은 몸의 여러 장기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체의 이완과 안정을 돕는 부교감 신경계의 중요한 부분으로 심박수 조절, 소화, 스트레스 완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부터는 본 영상에서 전용관 교수님이 바라보고 있는 맨발 걷기 효과를 아주 간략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맨발 걷기 효과는 크게 소마틱스 운동 효과, 컨벤셔널 운동 효과, 그리고 부수 효과가 있습니다. 소마틱스 운동은 insula, 즉 뇌섬엽과 미주신경을 자극하고 활성화시킵니다. insula는 대뇌 피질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insula가 하는 일은 몸이 느끼는 감각을 통합하는 것인데요. insula는 이 일을 전전두엽과 미주신경과 협업해서 처리합니다. 이들이 처리하는 몸의 신호에는 interoception과 proprioception이 있습니다. insula는 다음과 같은 일들을 합니다. 즉 면역 기능을 조절하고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고 특히 감정을 조절하고 전전두엽과 협업해서 의사결정 과정을 지원해 줍니다. 또한 우울증과 PTSD를 치료하는 일도 합니다. 미주신경은 뇌에서 나오는 뇌신경입니다. 맨발 걷기 할 때 미주신경이 하는 역할에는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미주신경은 부교감신경의 중요 부분 중에 하나로 맨발 걷기 할 때 활성화돼서 insula와 협업을 합니다. 특히 미주신경에는 짧은 사슬 지방산의 수용체가 있어서 장과 뇌가 연계되는 뇌장축의 중요한 연결고리이기도 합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소마틱스 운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소마틱스 운동을 하면 insula와 전전두엽 그리고 미주신경이 협업을 해서 여러 효과를 내는데 종합하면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즉 면역이 강화되고 스트레스가 해소되거나 스트레스에 대한 대응 능력이 커집니다. 감정 조절이 원활해지고 특히 의사결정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우울증과 PTSD 치료 효과가 있고 장과 연결된 미주신경과 협업해서 장과 뇌 기능을 개선시켜줍니다. 맨발 걷기의 두 번째 효과는 그냥 통상적인 운동 효과입니다. 맨발 걷기로 고강도 운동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중강도나 저강도 정도의 운동 효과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맨발 걷기로 얻을 수 있는 기타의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아침 무렵에 햇빛을 보면서 숲속을 걸으면 비타민 D와 세로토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세로토닌은 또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전구체로 멜라토닌이 충분해야 수면의 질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덧붙여 설명한 내용을 보시고 본 영상을 한 번 더 보시면 훨씬 더 쉽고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맨발 걷기가 소마틱스 운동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반가운 것은 맨발 걷기가 뇌 작용과 관계가 있다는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이야기를 하나 더 들은 것입니다.
저는 전체 인터뷰 영상 중 맨발 걷기와 관련된 아주 일부의 내용만 가져왔는데, 시간이 되시면 전체 내용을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영상은 더보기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